아마 머리숱 많으신 분들은 다 알걸요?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데 머리는 마르지도 않고 시간이 항상 부족했는데 에어센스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매일 아침 5분의 여유가 생겼어요. 강력한 바람으로 머리를 빠르게 말려줘서 너무 편해요. 그렇다고 너무 강력한 바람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총 15가지 방식으로 바람을 조합할 수 있어서 풍속과 풍온을 조절하며 저한테 꼭 맞는 바람을 찾을 수 있었어요. 무엇보다도 스타일링한다고 뜨거운 바람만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점이 좋아요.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용풍으로 모발 손상에 대한 부담도 덜고 부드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었어요. 신기한 점은 다음날 아침에 사용할 때 오늘 사용했던 바람이 그대로 나온다는 건데요. 똑똑한 에어센스가 직전에 사용했던 바람을 기억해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. 에어센스의 디테일한 기능 덕분에 여유롭게 출근 준비를 할 수 있었어요. 저처럼 머리숱이 많거나 아침잠이 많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진다니까요. 당신에게 꼭 맞는 센스 있는 바람. JMW 에어센스.